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네이버 카카오입니다. 예. 자, 지난주도 이어서 좀 부진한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. 자, 예, 이 업체들 이제 오월 초에 예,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, 자, 네이버 일 분기 실적 발표가 팔 일, 예, 카카오는 사 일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예. 자, 뭐 카카오는 당장 다음 주예요. 근데 일단 예상치는 뭐 조금 다르네요. 카카오는 조금 부진할 것으로 나오고, 네이버는 뭐, 예, 작년만큼, 예, 전년 대비랑 뭐 그렇게 뒤질 건 없는 걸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뭐 그런 것들 중요하지만 이 대표 성장주주이기 때문에 예, 금리 인상 이런 것들에 상당히 좀 민감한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거. 지금 들어올리기에 상승 모멘텀이 너무 좀 적죠. 예. 자, 근데 바닥은 충분한 바닥이에요, 지금 현재. 예. 자, 그렇다고 실적을 못하는 기업들이 분명히 아니라는 거. 예. 자, 지난주 보시면 네이버는 수급이 상당히 부진했어요. 외국인도 예, 오 일, 오 거래일 중에 하루 순매수, 예, 팔 때는 좀 많이, 예, 기관은 올매도, 그것도 양이 좀 상당했다라는 게 조금, 예, 예, 좀 단점으로 좀 지적이 됩니다. 자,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뭐 사 일, 사 일씩, 사 거래일씩, 근데 매도량이 상당히 좀 있어요. 그래서 예, 주가들 좀 긍정적인 흐름이 좀 나오진 않고 있어요. 예. 자, 이제, 어, 이제 주가 이 분기 말, 그러니까 유월이 좀 지나야, 예, 이 분기 말이 유월이죠. 예, 유월이 좀 지나 보면, 예, 이제 어느 정도 리턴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요게 담, 사뭇 아쉽습니다. 이런 것들이. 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뭐, 예, 어, 에스엠 인수하면서, 예, 좀 안 좋은 일들도 있죠. 근데 그런 것들은 뭐 대기업들은 뭐 아시다시피 그게 크게 뭐 지장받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네이버가, 어, 이번 주에 이게 십구만 원을 제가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고 상당히 말씀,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, 그리고 백이십일 선도 좀 지켜줬어야 되는데, 예, 수급이 이 정-, 이 정도면 사실 버텨내기가 쉽지가 않았겠죠. 예. 자, 이번 주는, 예, 어떻게든 가격 메리트를, 예, 무기를 삼아서라도 좀 리턴이 나올 필요가 있어요. 좀 빨리 좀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십구만 오천 원 정도, 예, 위에서, 예, 그리고 주봉은 무조건 이제 양봉이 나와야 돼요. 이번 주는. 예. 음양, 음양, 양음, 양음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는 무조건 양봉이 좀 나와야 됩니다. 예. 그 관점에서 좀 보시고, 어, 제가 계속 영상을 말씀드리지만 막 팍 지금 솟아오르기는 상승 모멘텀 아직은 없어요. 근데 가격적인 메리가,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박스가 좀 길어지기는 해도 바닥 다지는, 예, 그런 작업들과 리턴은 분명히 나올 것은 분명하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는 어쨌든 백이십일 선 회복 십구만 육천 원이네요. 오천 원이 아니라 십구만 육천 원. 그리고 주봉 양봉 나와야 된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카카오는 조금 더 기울었어요. 근데 마찬가지로 얘도 백이십 선 이탈한 건 맞는데, 이제 마찬가지입니다. 카카오도 이번 주는 뭐 오만 구천 원 정도, 예, 백이십일 선까지, 예, 뭐 돌파 못하더라도 닫고 밀리더라도 자꾸 백이십 선 돌파 시도를 해야 된다는 거. 그래야 얘도 바닥에서 좀 자리를 잡을 수는 있어요. 예. 자, 그리고 뭐 외국인들 기관들 뭐 순매수, 순매도 그런 거보다 이게 많이 던지는 날이 없어야 돼요. 그럼 주가, 예, 이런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좀 출렁이는 그런 흐름들이 좀 작아야 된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뭐 네이버가 조금 더 유리한 입장들, 실적이 덜, 그야말로 덜 까져 있고, 그리고 상승 모멘텀도 사실 많아요. 카카오는 좀 불리한 점도 많지만 어차피 둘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저렇게 말하지만 분명히 세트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. 예. 자, 어쨌든 이번 주, 예, 잘 버티고, 그리고 예, 다시 박스 상단까지 가는 흐름들이 좀 빨리 나올 필요가 있다라는 거. 예, 네이버 카카오는 제가 매주 월요일, 예, 계속해서 뭐 제가 추천한 적은 없어요. 네이버 카카오는. 근데 예, 어쨌든 보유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, 예, 관리 영상들 말씀을 계속, 예, 올려드릴 것을 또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, 더 많은 정보 원하시면 영상 하단, 예, 최강주 무료방 클릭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최강주였습니다.